김용빈 데뷔 사십 주년 특집 가요무대 대기실이 북적북적. 인기 폭발 샵 김용빈, 길치야, 이만, 미스트롯 사, 황금수저, 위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서울 여의도의 케이비에스 본관은 평소보다 두 배 이상 붐볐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 녹화가 있는 날이었다. 제작진은 새벽부터 분주했고 방송국 앞에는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팬들의 푸른 응원봉 물결이 출근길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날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한 사람에게 향했다. 트로트 황제 김용빈. 한 시 사십 분 년의 무게가 흐르는 대기실. 선배님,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매니저의 말에 김용빈은 조용히 거울을 바라보았다. 은빛이 섞인 머리카락, 깊어진 눈매. 그는 천천히 넥타이를 고쳐매며 중얼거렸다. 사십 년이라 참 멀리도 왔구나. 그의 첫 무대는 천구백팔십오 년 케이비에스 공개홀. 조명도 카메라도 낯설던 그날, 그는 단 한 곡 길치야, 이만으로 세상을 울렸다. 그로부터 사십 년, 그는 여전히 그 자리, 같은 무대 위에 서 있었다. 대기실 한쪽에서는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의상을 다듬고 카메라 리허설 신호가 오갔다. 공기 속에는 기대와 긴장이 묘하게 섞여 있었다. 형, 오늘 대기실에 미스트롯 사 피디도 왔대요. 황금수저 프로젝트 때문에. 그게 뭐야? 트롯의 명예를 잇는 상징적인 주인공을 뽑는 거래요. 세대를 잇는 사람 단 한 명. 그 말에 김용빈은 잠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눈빛 깊은 곳엔 알 수 없는 불안이 스쳤다. 그래, 나한테 아직 그 자격이 남아있을까? 이. 긴장과 존경이 교차하는 현장. 그날의 케이비에스 대기실은 말 그대로 별들의 전쟁터였다. 정동원, 박지현, 송비나, 이찬원, 장민호 등 현 트롯계를 대표하는 가수들이 줄지어 인사했다. 선배님, 오늘같이 무대에 서게 돼서 영광이에요. 그래, 다들 예쁘게 커졌네. 나보다 훨씬 잘할 테니 걱정이 없다. 하지만 그는 웃음 뒤에 숨겨진 압박감을 느꼈다. 사공년이라는 이름은 찬란했지만 동시에 무겁고 외로웠다. 그가 거울을 볼 때마다 세월은 말없이 속삭였다. 이제는 내려올 때가 되지 않았느냐고. 무대 밖에서는 팬들의 응원 구호가 들려왔다.
사랑빈에서 왔어요. 김용빈 최고. 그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팬들의 함성은 그를 다시 무대로 불러들이는 생명의 신호처럼 느껴졌다. 삼. 예고 없는 손빈아의 등장. 리허설 직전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들어왔다. 선배님. 모두가 고개를 돌렸다. 그녀는 바로 손빈아였다. 그녀의 등장에 대기실이 술렁였다. 그는 잠시 말을 잃었다. 오 년 전 두 사람은 한 방송에서 감동의 듀엣을 남기고 각자의 길로 갔다. 그 뒤로 연락이 뜸해졌지만 팬들은 늘 두 사람의 무대를 그리워했다. 오늘 무대 같이 서도 될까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저도 사십 년의 김용빈 선배님을 축하드리고 싶어요. 순간 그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의 눈가가 붉게 물들었다. 고맙다. 네가 이렇게 와줘서 이 무대가 완성되는구나. 그 한마디에 스태프들은 숨을 삼켰다. 두 사람의 눈빛이 잠시 교차하는 순간 세월의 무게와 음악의 약속이 그대로 흘러내렸다. 사. 황금수저 발표. 그리고 충격의 반전. 조명이 꺼지고 리허설이 끝날 무렵 케이비에스 관계자가 급히 달려왔다. 속보입니다. 미스 트롯 사 황금수저 프로젝트 주인공이 발표됐습니다. 모두가 모니터를 바라봤다. 주인공 김용빈 선배님이에요. 대기실은 순식간에 폭발했다. 누군가는 박수를 쳤고 누군가는 믿지 못한 채 화면을 바라봤다. 남자 가수가 미스 트롯 타이틀에 오르다니. 이건 처음이에요. 제작진은 설명했다. 이번 황금수저 프로젝트는 성별과 세대를 넘어선 트롯의 상징을 기리는 상이에요. 그 이름에 어울리는 분은 오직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순간 그의 눈가가 다시 젖었다. 사십 년 만에 이런 상을 받게 될 줄은 몰랐네. 그의 손이 떨렸고 대기실 안은 눈물로 가득 찼다. 오. 무대 오 분 전. 마지막 독백. 공연 오 분 전. 그는 기타를 조용히 꺼냈다. 이 기타 줄은 나보다 오래됐지. 그가 웃자 매니저는 눈시울을 붉혔다. 형, 오늘은 꼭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가요. 울지 말고요. 글쎄, 오늘은 뭔가 다른 느낌이야. 이 무대가 어쩌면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일 수도 있거든. 그의 말에 모두가 조용해졌다. 그때 손빈아가 다가와 말했다. 선배님, 무대는 끝이 아니에요. 음악은 계속되죠. 그는 미소를 지었다. 그래, 그게 내가 지금도 노래하는 이유지.
육. 전설의 무대, 길치야, 이만. 무대 조명이 켜지고 관객석은 파란 응원봉 물결로 빛났다. 김용빈이 기타를 들자 객석이 숨을 죽였다. 길치야, 이만 돌아오지 마라. 첫 소절이 울리는 순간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다. 그의 목소리는 세월의 풍파를 견뎌온 사람의 울림이었다. 중간에 손빈아가 합류해 화음을 넣자 그 장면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리게 흐르는 듯했다. 그리고 마지막 후렴. 그는 갑자기 기타를 내려놓고 무릎을 꿇었다. 이 무대는 제 인생을 함께 걸어온 모든 팬들에게 바칩니다. 순간 객석에서 함성이 터졌다. 수백 명의 팬들이 울고 박수가 폭포처럼 쏟아졌다. 그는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속삭였다. 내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칠. 비밀의 전화. 그리고 새로운 시작. 공연이 끝나고 대기실로 돌아온 그는 조용히 숨을 골랐다. 그의 손에는 축하 꽃다발이 쥐어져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묘한 쓸쓸함이 묻어 있었다. 그때 휴대전화가 울렸다. 케이비에스 본부장, 축하드립니다. 오늘 녹화는 트롯 명예의 전당 헌정식 비공개 촬영이었습니다. 뭐라고요? 그는 순간 얼어붙었다. 그럼 이게 헌정식이었다고요? 네, 선생님은 이제 공식적으로 트롯 명예의 전당 첫 번째 헌액자이십니다. 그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오래 묵은 눈물을 흘렸다. 이제 다 이루었구나. 그러나 바로 그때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했다. 미스 트롯 사 제작팀 황금수저 편 단독 주연 출연 제안드립니다. 그는 웃었다. 끝인 줄 알았는데 이제 다시 시작이구나. 에필로그, 트롯은 김용빈이다. 이튿날 방송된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집은 시청률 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다. 케이비에스 역사상 최고치였다. 에스엔에스에는 샵 김용빈 전설, 샵 트롯의 황제, 샵 길치야이만 밑줄 영원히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 일 위를 차지했다. 손빈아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인생의 기록이었어요. 그리고 김용빈은 기자회견에서 조용히 말했다. 무대 위에서 숨 쉬는 한 저는 여전히 데뷔 중입니다. 그 말에 팬들은 울었고 방송국 조명기사조차 박수를 쳤다. 트롯의 역사에 남은 이름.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을 목소리. 그 이름은 언제나 김용빈.